그래도 날씨 무진 덥죠? 그래도 그 여러분들 늘 도와주는 우리 엘박사 카페, 제가 늘 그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우리 오다 가다 그래도 안부 물어주고 그래도 밥이라도 한 끼 먹고 이렇게 오일도 하나 갖다 주는 우리 동생들, 아우들, 친구이자 아우들이 있어서 그래도 이렇게 그래도 뭐 어렵자기 어깨너머로 기술 배워서 엘리베이터 기술 배워서 이렇게 카페 놀이도 하고 유튜브에 의해서 재능도 좀 기부를 하고, 어제도 많은 후배들이 우리 20대 특히 어린 후배들 30대 후배들이 제 유튜브를 보고 꿈과 희망을 갖길 바래요. 엘리베이터 이 환경, 열악한 환경 늘 얘기하지만은 그래도 웃으면서 해악과 그런 거를 심어주려고 노력을 하니까 힘내고 어려운 거 있으면은 유튜브에 질문들 하세요. 예, 뭐 어느 놈이든 욕이라도 해주니까 제가. 오늘도 화이팅!